여러분, 어떻게 보면 우리는 모두 다말과 같은 존재입니다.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. 그런 우리들에게 기업 물을 자로 고엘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의 희망은 바로 그 고엘에게 있습니다. 고엘은 뭐 성경에 기업, 기업 물을 자 또는 대속자 이런 표현으로 진행이 됩니다. 고엘이 될 수 있는 자격은 가까운 친척이어야 합니다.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고엘이 될 수가 있죠. 그런데 고엘은 자원해야 합니다. 자기가 하겠다고 해야지만 고엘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오늘 이 구약 성경 안에서 고엘의 첫 번째 케이스로 어, 유다가 등장을 하는데, 유다는 불완전한 고엘이었어요. 억지로 고엘이 된 사람이죠. 억지로 기업을 이어받은, 이어받도록 도와준 사람이 돼요. 이 다말이라고 하는 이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참 자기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는 역할을 유다가 하지만, 유다는 불완전한 고엘이었습니다. 여러분, 어떻게 보면 우리는 모두 다말과 같은 존재입니다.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. 그런 우리들에게 기업 물을 자로 고엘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스스로 자원해서 우리의 고엘이 되어 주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의 희망은 바로 그 고엘에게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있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. 그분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다 라고 믿고 그분에게 의지할 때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있습니다. 다말은 그런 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거기에 목숨을 걸었어요. 다말에게 있어서 약속을 붙잡은 것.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렇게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라고, 우리의 인생의 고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의지하면서 우리에게 복된 삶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오늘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